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비가 너무 쏟아져 가지고 그냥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멈추길. 아, 이놈의 배는 쫄쫄 굶고, 아, 배고파. 올해는 정말 가을비가 많이 내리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야, 아무짝에 쓸모없는 배, 비인데, 그죠? 아, 참나. 좀 가물 때나 오지. 벼벨라니까 이게 비가 많이 오네요. 참. 에휴, 날씨가 동남아시아처럼 변한 것 같아요. 오늘 점심때 꽈빠뿡딴 역사 강의는 정발과 송상현에 대한 은근한 비판입니다. 물론 비난은 아닙니다. 그분들이 강직한 의지로서 항일 정신을 모아 모아서 국민 모두 합쳐서 죽음을 불사하면서 싸운 그 그러한 의지, 그러한 정신을 높이 평가해야 맞습니다. 그러나 그 전에 갖췄어야 될 그 화포무기에 대한 소홀함, 그거는 확실하게 저는 비판합니다. 물론 경상좌수사 박홍처럼 싸가지 없이 무능한 놈은 당연히 비난하고요. 그 밑에 있었던 송상현 동래 부사나 부산 진성의 첨사 정발, 좀 더 군인으로서 또는 행정가로서 준비하지 못했던 점은 비판해야죠. 그거는 역사가로서 또 정당한 비판이라고 봅니다. 자, 꽈빠뿡딴 힘입니다.